지난 강의에서는 제가 다산성 유전자의 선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결론적으로 농장의 산자수는 후보돈의 산자수가 결정하기 때문에 우리가 농장의 산자수를 올리기 위해서 후보돈의 총산을 높이기 위한 다산성 유전자를 선택해야 되는 그 이유를 살펴보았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다산성 유전자만 도입한다고 해서 과연 농장의 산자수가 쉽게 증가할까요? 이번 편에서는 관리의 중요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먼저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자동차의 연비로 관리의 중요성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이천십팔 년도 올뉴 케이쓰리 구매 고객 이백 명을 대상으로 생활연비 대회를 개최했습니다. 올뉴 케이쓰리의 공인연비는 당시 리터당 십오 점 이 킬로미터였는데요. 이 대회에서 일 등의 연비는 무려 공인연비의 두 배가 넘는 리터당 삼십일 점 이 킬로미터를 기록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상위 오십 명의 평균 연비 역시 평균 공인 연비를 훨씬 웃도는 리터당 이십 점 팔 킬로미터를 기록했습니다. 같은 차를 가지고 운전자가 어떻게 운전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연비의 차이가 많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제 돼지로, 어, 본론으로 넘어오겠습니다. 먼저 댄브레드 사례인데요. 댄브레드 에프 원 종돈을 가지고 프랑스와 벨기에의 복당 실산의 차이입니다. 보시면 프랑스에서는 평균 복당 실산이 십칠 점 오 두를 기록했는데요. 벨기에는 십육 점 일 두로 일 점 사 두의 실산 차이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같은 종돈을 사용해도 이렇게 나라에서 차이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또 다른 예로 피아이씨가 있습니다. 피아이씨의 경우 같은 종돈을 가지고 미국에서는 평균 복당 실산이 십사 점 칠 두를 기록했는데요. 중국의 경우는 십이 점 육 두로 두 나라 사이에 복당 실산의 차이가 이 점 일 두가 발생을 했습니다. 국내 사례는 어떨까요? 제가 다비육종 후보돈을 공급한 도드람의 사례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다비육종 지피농장 한 곳에서 이천십사 년 유월부터 이천십오 년 십이월까지 일 년 반 동안 조합원 농장 여섯 곳에 후보돈을 분양을 했고 그 농장들의 후보돈의 총산을 제가 추적해 보았습니다.
가장 높은 평균 총산을 기록한 농장은 십삼 점 이 두를 기록했고요. 가장 낮은 농장의 경우는 십 점 삼 두로 무려 총산의 차이가 이 점 구 두를 나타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앞에서 보여드린 댄브레드 사례 그리고 말씀드린 피아이씨 사례 역시 도드람 사례에서도 보듯이 농장에서 후보돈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총산과 실산의 차이가 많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따라서 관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 여기서 제가 양승혁 수의사님께 한번 질문 드려보겠습니다. 다비육종의 지지피 농장에서도 동일한 지지피 농장에서 여러 지피 농장의 후보돈을 분양을 하게 되는데요. 어, 그 지피 농장에서도 산자수의 차이가 혹시 나타나지 않나요?
어, 네, 김정희 수의사가 말씀하신 대로 이 도드람 농장 케이스와 똑같이 이 다비육종 지지피에서 예, 분양받은 지피 농장에서도 이 총산자수가 높은 농장은 십오 두 이상 나타나고 이 낮은 농장은 십일 두, 십이 두까지 나타나는 농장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산자수 차이가 같은 정도를 받더라도 이 사양관리 차이에서 많이 차이가 나는 게 현실입니다.
네, 답변 감사합니다. 이번 시간에는 후보돈 관리의 중요성을 살펴봤습니다. 아무리 좋은 후보돈을 비싼 돈을 주고 들여온다고 해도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하면 그 능력을 백 퍼센트 이끌어내지 못하게 됩니다. 따라서 우리가 비싼 다산성 유전자의 후보돈을 도입한다면 반드시 세밀한 관리를 해야 합니다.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어떻게 후보돈을 관리하는지 그 초교배 목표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